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시리즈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설교주석 강해는 12개 국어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제26강, 오늘은 로마서 3장 13절로 15절을 본문 말씀으로 로마서 설교주석 제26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들의 입속은 열려있는 무덤이요 그들의 혀는 속이는 데 사용되며 그들의 입술에는 독사의 독 같은 악이 있습니다. 사도는 이런 불의한 자들이 다른 사람들을 상대로 어떤 행동을 취하며 범죄하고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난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자기에게로 이끌어서 하나님께서 멀리 떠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덤이 죽은 자를 삼키듯이 그들의 목구멍 또는 가르침은 이미 철저하게 죽어 있으므로 저주받은 것에서 돌이킬 수 없는 무덤인 사탄에게 맡겨 삼키게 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권능에 의한 개입이 없이는 진리 안으로 돌이킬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그들의 다툼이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과 같은 것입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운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이 믿음을 무너뜨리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러한 악하고 속이는 자들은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도 삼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들의 믿음을 타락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핍박을 통해서 의인들을 괴롭힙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인 것입니다. 그들의 속에는 거짓된 가르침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처럼 포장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탄에게 속아서 자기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가르침을 듣고 있다고 속이고 또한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든 행동은 사람의 지혜와 지식으로 추종자들의 마음을 충족시키기 때문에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미리 앞일을 내다보지 말라 하며 예언자들이 이르기를 우리에게 사실을 예언하지 말라, 우리를 격려하는 말이나 하라, 가상현실을 예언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의 도인 진리의 복음을 싫어하고 그들의 허영심을 만족시켜주는 그것들만 듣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범죄입니까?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어서 그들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까지 멸망시킵니다. 독사는 뱀이고 그 독은 사람을 확실하게 죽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에 의해 잘못된 길로 들어선 사람들은 영적인 삶으로 다시 회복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 입술에는이라는 표현이 암시해 주듯이 이 가련한 자들은 그 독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영혼이 죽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거짓을 가르치는 것들은 겉보기에는 생명과 진리를 가르치는 것 같지만 언제나 영원한 죽음이 숨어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들의 입은 저주와 악독이 가득합니다. 이러한 거짓을 가르치는 자들은 비진리를 따르지 않는다고 오히려 진리와 맞서서 싸웁니다. 그리고 그들을 멸망으로부터 구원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악하게 대응해 왔습니다. 그들의 입은 항상 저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진리에 대하여 사람들 앞에서 욕설을 퍼붓고 저주하고 비방하고 온갖 더러운 말로 진리를 헐뜯습니다. 또한 그들은 범죄를 마음으로는 별로 내키지 않으면서 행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불타는 열심이 그들의 입이 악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진리를 극렬하게 저주하고 그들의 입은 증오심으로 불타 남을 헐뜯는 악독으로 항상 채워져 있습니다. 그들은 진리에 대하여 의인들이 있는 앞에서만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끼리 모여 있을 때에도 진리에 대하여 언제나 핍박을 합니다. 그들은 진리 앞에만 서면 저주와 악독의 기운만 뿜어냅니다. 그들이 좋은 말을 할 때는 자신들의 도끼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어를 섞어서 속이고 있지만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드러내서 말과 행동을 할 때는 저주와 악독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악독이라는 것은 사람의 영혼을 병들게 하는 쓴맛과 남의 마음을 쏘는 독한 악의입니다. 인간은 화가 일어날 때 남을 용서하지 않고 마음속에 적대감으로 차곡차곡 쌓아둡니다. 이렇게 마음속에 쌓아둔 적대감은 기회만 있으면 입을 통해서 말과 행동을 통하여 밖으로 표현해서 남의 마음에 비수가 되어 박히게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은 평소에 자신의 삶에 아무 문제가 없을 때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삶에 조금이라도 나쁜 일이 일어나면 하나님을 비난하고 탓합니다. 그것은 잘되면 자신의 탓이고 잘못되면 하나님의 탓으로 돌립니다. 본성이 하나님께서 주인됨을 싫어하는 인간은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적대심을 쌓아두고 있다가 하나님을 비난할 거리가 조금이라도 생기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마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오염되고 왜곡된 인간의 내면이 얼마나 타락하였는지는 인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내뱉는 악한 말과 행동을 통하여 입증되고 있습니다. 죄는 인간의 인격에 광범위하고 깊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죄는 인간의 말하는 방식까지 더럽힘으로써 언어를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반역성까지 드러냅니다. 인간이 말하는 방식은 죄인이 멸망할 사람임을 잘 드러냅니다. 죄로 인한 저주와 악독한 말과 행동은 우리의 영혼을 영원히 죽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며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하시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 혀 밑에는 잔해와 제약이 있나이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발은 피를 흘리는데 빠른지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의 발은 피를 흘리는데 빠릅니다. 악을 가르치는 비진리의 선생된 사람들은 자기들이 시작한 악한 일을 다 이루는 것은 아니지만 무시로 자신 안에 있는 불경건한 생각을 행동으로 이룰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비방과 중상모략으로 진리를 물리칠 수 없을 때는 그들을 죽여 제거하려는 계획까지 세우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진리에 대항하는 사탄은 자신의 거짓된 비진리를 유지하기 위하여 배고파서 우는 사자와 같이 행동합니다. 그들은 자기만이 선한 의도를 지니고 있으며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동하고 있다고 잘못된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역사는 죄에 대하여 피 흘림의 역사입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탐욕과 증오, 시기심과 복수심이 뒤얽혀 다른 인간에 대하여 무자비한 가해 본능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오늘날에 와서 이러한 인간의 가해 본능은 각종 무기의 파괴력으로 더 커져가고 인간의 본성의 악함이 제약으로 조성됨에 따라 폭력과 살인 형태로 점점 더 광범위해져 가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묻지마 살인이 자행되고 어린이들에 대한 유괴와 살인까지 벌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민족과 민족, 국가와 국가 사이에 또는 각종 집단과 집단 사이에서 벌어지는 테러와 참혹한 학살 사건 등 끔찍한 전쟁의 역사는 그칠 줄 모르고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폭력은 여러 가지 명분을 따라왔지만 사실 그 배후에는 인간의 타락한 죄성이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떠나 자신이 주인된 인간이 오랜 역사를 통해 자신의 힘으로 이 땅에 낙원을 건설해 보려고 했지만 계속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오래전 솔로몬은 이러한 인간의 폭력성에 대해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홍수를 통해 인간들을 쓸어버리실 무렵 인간 세상은 폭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에 온 땅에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이 땅에 가득한지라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착하게만 살아왔다고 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자신은 미워해본 일이 한 번도 없다고 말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때 자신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아무리 없고 자신을 알아볼 사람이 없을 때에도 착하게만 살아왔다고 누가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단지 기회가 없었을 뿐 우리의 마음속에는 시기, 질투, 폭력 같은 죄성이 언제나 도사리고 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주인됨을 떠나서 자신이 주인되고자 하나님께 금하신 선악의 먹음직하고 보암직한 사탄의 생각을 받아 행동함으로써 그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는 육신 안에 갇히게 되었고 폭력성이 내재된 죄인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태어나서 얼마 안 된 어린아이들도 자신이 아끼는 물건에 다른 아이가 손을 대면 폭력을 써서라도 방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이러한 폭력성은 육신을 입은 아담의 아들 가인이 자신의 동생 아벨을 미워하여 죽인 사건으로부터 시작하여 인간의 역사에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고 인간의 역사가 이어지는 한 앞으로도 변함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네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이르시되 내 죄와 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하고 증언하였습니다. 본 설교 주석은 유튜브와 카카오 스토리와 페이스북과 네이버에서 정양 목사를 치고 들어가서 보실 수 있으며 홈페이지 www.abc4.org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본 설교 원고가 필요하신 선교사님께서는 이메일 qw4400@naver.com으로 신청하시면 12개국어 설교 주석 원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의 평강을 소유하고 성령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행동하는 하나님의 자녀 신분을 회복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